여러분 반갑습니다. 저의 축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번식으로 사육을 하고 있고요. 20마리 번식을 가지고 농촌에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지금 저녁밥을 주고 소를 한번 둘러보고 있는 중인데요. 얘네들은 2025년생 암송아지들, 저쪽 칸에 있는 건 숫송아지입니다. 주로 암송아지는 집에서 키우고 저 숫송아지들은 우시장에 팔고 있습니다. 지금 한우 외에도 고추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지금 고추 따다 와서 지금 고추를 따러 가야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일상 업로드를 올려달라고 하셔서 용기 내서 잠깐 올려봤습니다. 올 한 해도 날씨가 많이 더운데 늘 건강 챙기시고요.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